뭐예요, 지금? 여기 왜 왔어요?
그, 그게
여기 왜 왔냐고요?
계속 마음이 쓰여서요.
그것 때문에 온 거예요? 소연이한테 사과하려고?
죄송해요. 그냥 갈게요.
그래도 왔으니까 소연이 보고 가요. 무슨 말 했어요?
미안하다고.
그쪽이 왜 미안해요?
저희 가족 오빠 문제니까요.
그럼 그쪽 오빠가 사과해야죠.
제가 꼭 같이 올게요. 오빠 나오면 꼭.
진심으로 우리 소연이한테 잘못했다고 생각하고 있을까요? 그 사람이?
저도 저희 오빠 많이 믿고 원망하지만 분명히 반성하고 있다고 했어요.
그걸 믿어요? 그리고 지금 반성하면 뭐예요? 아무 의미 없는데. 그리고 그 사람, 그쪽 오빠, 제 눈에 우리 가족 앞에 안 나타났으면 좋겠어요. 사과 안 해도 돼요. 우리 소연이도 그 사람 안 보고 싶을 거예요.
죄송해요, 정말. 그날 이후로 계속 사과하고 싶었어요.
그러니까 왜 그쪽이 죄송하냐고요. 아, 물론 도의적인 마음으로 미안한 건 있겠죠. 그쪽 말대로 가족이니까.
그건 네.
제 말이 너무해요? 이렇게 사과하러 올 정도면 각오해야죠. 저의 가족들이 겪은 감정, 분노, 감당해야 되니까.
맞아요.
여기 올 때부터 각오했어요. 사실 마주칠까 봐 무섭기도 했는데 그래도 와야 될 것 같았어요. 그래야 될 것 같았거든요.
전 이해가 안 돼요. 그쪽 지금 되게 위선자 같거든요. 가해자 가족이 피해자 가족 찾아와서 이러는 것도 우리 가족 상처 들쑤시는 거예요.
상처요? 우리 가족도 얼마나 망가지고 상처가 가득한지 아세요? 저도 매일 잠을 못 자요. 너무 미안하고 너무 화가 나서요. 내가 가족인데 그런 끔찍한 일이 벌어지는 동안 아무것도 몰랐다는 게 너무 화가 나고, 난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게 너무 미안해서요.
아니, 왜, 왜 울어요? 당황스럽게.
그래요, 미선. 그래서 왔어요. 너무너무 미안한데 여기 오면 좀 나아질 것 같아서. 나도 너무 아프니까, 나도 너무 힘드니까 이수 이제 좀 봐달라고, 용서해달라고, 잘못했다고.
아니, 저기요.
저 미안해요. 그쪽도 아픈 거 아는데 제가 괜한 소리를 했네요.
죄송해요. 저도 모르게 눈물이.
그럴 수도 있죠. 감정이 내 마음대로 되나. 이제 갈까요?
이렇게 민폐 끼치려고 온 건 아닌데.
뭐 어느 정도 이해는 돼요. 어떤 마음인지.
음, 저 이제 자주 와도 돼요?
그래요. 소연이도 친구 생긴 것 같아서 좋아할 거예요. 다음에 서로 마음의 짐이 좀 줄어들면 같이 와요. 소연이도.
네.